네, 이번 시간에는 평화마당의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동안 우리 천승교회를 중심하고 전도활동에 수고했던 우리 UPA 사관 생도들이 나와서 평화마당의 시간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나올 때 우리 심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제 동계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감사와 효도합시다 올려드리겠습니다.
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, 나를 축복하신 것 감사, 내 뜻대로 안 돼도 부모님 인도하신 모든 것 감사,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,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, 내게 고난 주셔서 부모님 알게 하신 모든 것 감사, 부모님 감사해요, 부모님 감사해요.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. 부모님 감사해요, 부모님 감사해요. 나를 사랑하신 부모님 감사합니다.
지난 1월 10일부터 31일까지 저희 동계 활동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저희 생도들 여러 상황들이 보내면서 정말 어려운 순간들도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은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의 인도라고 생각합니다. 남은 기간들도 최선을 다하여 부모님께 기쁨이 되는 자랑스러운 천일국의 지도자가 되겠습니다.
사랑 안에 있음 감사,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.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. 부모님 감사해요. 부모님 감사해요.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. 부모님 감사해요. 부모님 감사해요. 나를 사랑하신 부모님 감사합니다. 부모님 감사해요. 부모님 감사해요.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. 부모님 감사해요. 부모님 감사해요. 나를 사랑하신 부모님 감사합니다. 부모님 감사해요. 부모님 감사해요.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. 부모님 감사해요. 부모님 감사해요. 나를 사랑하신 부모님 감사합니다. 나를 사랑하신 부모님 감사합니다.
효도합시다. 효도합시다. 여러분, 여러분, 효도합시다. 가끔은 I love you, 사랑한다 말합시다. 나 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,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. 계절이 지나면 돌아오지만 당신의 세월은 멀어져 가네. 당신과 매일이 이별하는 날 이제라도 잘해야지 다짐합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효도합시다. 사는 게 바빠도 전화 한 통 드립시다. 나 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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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절이 지나면 돌아오지만 당신의 세월은 멀어져 가네. 당신과 매일이 이별하는 날 이제라도 잘해야지 다짐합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효도합시다. 그동안 고맙다 감사하다 말합시다. 자신보다 날 먼저 지켜준 당신 미안해요 사랑합니다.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.
식구님들께 대하여 경례 통일 바로.
큰 희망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게 해줬습니다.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보내주세요.